예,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또 동영상 찍게 됐습니다. 지금 이게 양파 아십니까? 종자를 뽑아가는 날인데 좀 늦게 뽑아가네요. 제가 이거는 종자를 아십니까? 키워주는 겁니다. 제가 이게 키워주는데 20만원씩 제가 키워주거든요. 육모를 많이 하다 보니까 또 늦게 뽑아가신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이 많이 있네요. 뭐 일찍 많이 제가 키우는 거는 많은데 이분은 오늘 11일 17일 좀 늦네요. 근데 요거는 뭐 모종은 좋습니다. 모종은 좋고 이게 지금 왜 이리 늘어났냐면 아침에 일찍 해놓게 이슬 좀 깨라고 이렇게 뽑아놨다가 담았깁니다. 근데 이거 이 보면 다 담는 방식이 좀 다르지. 이게 뭐냐면 쌀포대입니다. 쌀포대. 쌀포대 이걸 왜 뭐 우리가 여기는 비료포대에 다 담는데 쌀포대 이걸 담 말했습니까? 이것도 한번 아십니까? 한 생각하실 분은 있으면 늦게 우리가 뽑아가지고 아십니까? 미처 못 씻는 사람이 있다 아닙니까? 이걸 해가지고 그늘에 놔두면 오래 갑니다. 비료포대는 좀 빨리 뽑아놓으면 아십니까? 뜨는 경향이 있는데 이거는 좀 오래 갈 수 있었기 때문에 요새는 이걸로 제가 이 처음으로 이래 한번 했습니다. 비료포대도 미처 못 심은 사람은 이걸로 좀 해주시면 감사하고, 또 왜냐면 이 포대가 아니십니까? 포대는 이 저 며칠 놔두면 한 3, 4일 되면 뜹니다. 근데 이거는 좀 며칠 더 갑니다. 왜냐면 이거 바람이 들어가기 때문에 쌀포대, 우리가 쌀포대짜리 10kg짜리가 이거 20kg짜리가 이걸 안 했습니까? 하나 사셔가지고 한 3년은 섞입니다. 이거 한 비료포대가 낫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는 않습니까? 내가 좀 말씀드릴게. 양파 고래 보면 풀이 안 없지, 한 개도 없지. 깨끗합니다. 왜냐면 아주 깨끗하면 풀 한 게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걸 좀 말씀드리려고 오늘은 올릴까 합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내가 우선에 저 비늘이를 우리가 저 처음에 우리 모종 붙기 전에 우리가 저 비늘을 씌워가지고 않습니까? 소독하지. 그래서 소독하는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. 이걸 왜냐면 흙을 올리냐, 이거는 우리 일반 지금 급하게 한 게 우리 이제 이 구멍 있는 게인데 구멍 없는 거 우리가 저 소독한다고 씌우지. 근데 흙을 왜 올리냐면 우리가 이게 저 밑에 살충제 우리가 100평에 하나, 살균제 100평에 하나, 저는 거름 좀 뿌리고 아시면 유박 2만원짜리 20평 한 개 샀거든요. 그런데 이제 비료는 50평 하나, 단 한 번 비료. 근데 이거 흙을 올리냐 이지. 그래 올해 작년에 내가 조금 시범적으로 좀 했더만 이게 굉장히 도움이 돼서 어떤 사람들은 뭐 고랑에 풀 있는 사람만 좀 한번 해보십시오. 근데 이렇게 하면 풀 위에 풀 한 개도 없습니다. 위에 지금 오늘 지금 뽑고 있는데 풀 한 개도 없지. 고랑에도 풀 한 개 없고. 이걸 말씀드리려고 해요. 왜냐면 우리가 저 비늘이를 저 내나 동시 피복기로 하신 분들은 하시고 그 씌워 가지고 안 있습니까? 위에다가 안 있습니까? 갈리기로 흙을 살짝 한 3mm나 5mm 싹 덮으시라고. 왜 그러냐 말했습니까? 이게 새들이 안에 지렁이나 벌기들이 올라온 게 약을 쳐놓은 게 올려놓은 게 구멍을 타내요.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어째 보면 이제 구멍 난 데는 다 메울 수가 없어요, 사람이. 그래서 내가 이제 한 작년에 한번 쭉 해봤더만 아이 좋아해. 풀도 안 나고 아주 좋아. 그래서 너무 두껍게 하지 마시고 한 3mm나 이래 해가지고 흙을 싹 덮어 놓으면 새가 쫓질 않아요. 구멍을 안 내. 그러니까 이게 소독도 되고 아주 좋아요. 이 갈리기로 살짝 파올리면 됩니다. 내가 그러고 또 이게 고랑에 풀이 없는 건 아십니까? 고랑에 풀 한 개도 없는 게 우리가 저 이 흙이 있으니까 이걸 갖다 제가 저 약을 쳤거든요. 이게 중간중간 이걸로 꼽아놨다가 아니십니까? 꼽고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걸로 꼽아놓고 아니십니까? 중간중간 여기에 풀약 아니십니까? 타는 죽이는 이 풀이 한 개씩 나오거든요. 고랑에 가면 저 안 나는 풀하고 약하고 저 죽이는 약하고 살짝 타가지고 한 번 좁히면 이 고랑에 풀도 없고 또 위에 저 약이 안 올라가기 때문에 이리 저 흙이 있기 때문에 아십니까? 위에도 풀도 없고 밑 고랑도 풀 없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도움이 되실 분들은 내년에 꼭 해보세요. 여기 왜 제가 이걸 말씀드린 거는 우리 지역에 양파를 대나고는 한 사람들이 이로 이리 내매거로 이래 해보세요. 내가 실험적으로 해봤는데 아주 좋은 게 해보시라 게, 아, 안 된다 이거라. 풀이 나서 안 된다 이거라. 그래 나는 한번 해봤다고 한 게 꼭 안 해. 내년에 이걸 내가 실험을 한번 해볼게. 아주 좋다고 다 이리 한답니다. 흙을 살짝 올린답니다. 새들이 구멍을 안 내요. 혹시나 그러시고 또 이게 왜냐면 육모장에 이거는 흙이 저 부드러워야 돼. 딴 사람 여러분 푹신푹신하지 아십니까? 흙이 좋은데 이걸 우리가 지금 그냥 막 그런 말만 해서 드리는 것도 아니고 아십니까? 근데 이거는 뭐 조금 내 가르쳐 드릴게요. 이건 우리가 저 뭐 이게 저 토생이라고 이 토생이라고 이거 저 하면 이걸 아십니까? 주소는 여기 있네. 뭐 이분한테 전화해 가지고 토생 이게 흙을 한번 부드럽게 해야 이게 참 좋아요. 토생 땅을 부드럽게 하고 모종밭에 아주 부드럽게 하고 모종도 잘 뽑히고 또 이게 우리가 양파 저 우리 저 캘 때 저 양파 한창 클 때 아니십니까? 5월 달에 또 한번 저 4월 말이나 한번 쳐주고 5월 달에 한 말에 참 쳐주시라면 알이 클 때 아주 좋아요. 땅이 부드럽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전화하셔가지고 구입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고, 이게 왜냐 육모장에는 이게 아주 좋습니다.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또 부대 이거 도움이 되시면 한번 요걸로 한번 해보시라고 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